가슴 펴고, 자, 허리 펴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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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가슴, 자, 지금 이게 기본 one, 하나, 하나, 하나.
네.
이게 하나예요.
네.
자, 그러면 이게 하나면 무릎은 둘이 되는 거예요. 둘, 둘, 스톱. 자, 무릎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엉덩이 빼고 이렇게 해보세요. 나처럼 해보세요. 그죠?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, 얘는 고정. 내가 내 몸 body가 숙여지는 거예요. 이렇게 숙여지는 거예요. 봐봐요. 허리 펴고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앞꿈치에 힘이 들어가죠. 이렇게.
네, 네.
더 내려가요. 더 내려가요. 무릎 아래까지, 무릎 아래 뼈까지, 여기까지. 스톱. 거울 봐요. 거울 봐요. 그래서 올라오시는 거예요. 쭉 올라. 아니에요. 들면 돼서 엉덩이를 앞으로 빼요. 그렇죠. 근데 이게 풀리면 안 돼요. 이건 계속 픽스 돼야 돼요. Fixation. 고정, 고착. 딱. 가요. 하나. 딱 잡아주고 계속 신경을 쓰세요. 얘 신경 쓰고 무릎 구부리고 조금만 몸이 나가요. 앞으로. 앉아요. 그렇게 몸이 숙여지면서 앉는 듯이 얘는 그대로 있고 스톱. 몸이 더 나가서 앞꿈치 실려지죠 여기.
네.
그러면 얘 엉덩이 빼면서 올라와요. 엉덩이 빼면서 앞으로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좋아요.